시작하겠습니다.
네.
한 여성 인물 준비했고요.
네.
네, 정보 제공해 드릴게요.
예.
천구백칠십구 년 오월 십일.
예. 여자분?
예.
마흔다섯 살. 여자분. 이분도 활동 범위가 조금 넓은 사람이거든요.
네.
활동 범위가 넓고, 넓고, 결혼하시지 않으셨어요?
했습니다.
예, 결혼이 울타리가 있다 그래.
네.
그런데 자녀가 하나인지 어쩐지, 그리고 이분이 어, 조금 잠깐 쉬었다가 오, 나오신 분 아니에요?
네.
잠깐 잠시 쉬었다가.
네.
예, 쉬었다가 집에서 가사를 뭐 이렇게 하고 쉬었다가 나왔다. 이렇게. 그리고 이분 성품이 왜냐면 남을 좀 이렇게 배려하고 가지고 있는 성품은 이거를 갖고 있는 거예요. 배려하고 또 이게 말이 먼저 나가는 게 아니고 행동이 좀 이렇게 있는 분이 이렇게 잡히시고, 마흔다섯이라 하더라도 주위에 뭐, 음, 자기 이제 밥그릇이 채워도 채워도 큰 그릇이 이 양반이. 어, 이렇게 채워다 주잖아.
어,
그러면 벌써 옆에 게 준비가 돼 있는 거예요. 밥그릇이 굉장히 커요. 그리고 이분 남편 되시는 분보다 이, 이분이 더 좀 그 더 좋은 것 같아. 이렇게 지금 현재 시점에서 기운이 더 좋다 소리. 음, 이 부근 되시는 분보다는. 그리고 지금서부터는 달리시면 되겠네. 많이 좋은 좋으세요. 앞으로 쭉 좀 한참 좋은 기운이 이렇게 어, 있다 그러시다 그래요. 음, 또 그 다음에 어, 여기저기 막 이름을 많이 불려가신다 그래. 이름, 어? 이분이 여기저기서 많이 이렇게 뽑혀가는 사람이다 그래.
네.
응, 괜찮으세요 이분? 막 이렇게 근데 악역 같은 거 뭐 이런 거 한 것도 있어요? 막 이렇게 막 이렇게 막 이렇게 좀 강한 이미지?
특별히 없어요.
응, 이제 막 강하게 만약에 어 그런데 이제 그러니까 강하게 이제 이런 이미지, 아니 이미지도 이미지겠지만은 요렇게 보여지는 게 있어요.
음, 평소 이미지가 좀 강하긴 해요. 네.
이렇게. 그러시고 좀 목소리가 큰가? 막 좀 시끄러웠어. 어, 목소리가 큰가? 막 시끄러워. 어, 얌전한 분은 아니시다 그래. 그리고 이분 올해, 올해 돌아오는 이천이십삼 년도도 좋은 기운이 있으세요. 뭐가 하나 깨차고 있다고 그러는데 그러면 좋지 뭐. 더 이상 아픈 이렇게 비단처럼 그 방석 같은 게 놓여 있는 게 보이는데요, 이분. 그래서 올해 돌아오는 해도 좋다 이렇게 말씀드릴 수가 있어요. 이분의 뭐 이렇게 도드라진 핵심은 좀 느껴지는 거는 좀 이렇게 강한 이미지하고 좀 시끄러운 거, 이제 이런 게 조금 강하게 좀 와닿거든요.
자식복은 좀 어떤가요?
자식 복은 이 사람이 노력을 많이 했는 사람이란 말이에요.
네.
예, 노력을 많이 해서 반듯하게 키우는 이제 이런 자식, 자식을 이게 만약에 이 울타리가 요만큼이야. 그럼 밖에 안 내놓으려고 그러는 사람이 있어요.
네.
욕심 있어요.
어,
자식 욕심 있어. 그리고 이 사람만의 특유는 고집도 세가지고 남의 말 잘 안 들어. 지금 이 여자분 남의 말 잘 안 듣는단 말이에요. 내 주관이 강한 사람이다 보니까 그런 거 있고, 자식 얘기를 하시다 보니까는 반듯하게 뭐 이제 성장기가 이렇게 있잖아요.
음,
그러면 설 때 서고 앉을 때 앉고 이렇게 가르치는 사람? 욕심도 엄청 많네. 부군이 남편분은 이분보다 지금 기운이 이분이 더 좋아. 두 분 놓고 봤을 때는. 자식이 아픈 손가락이 있어요?
아니, 아직 자식 없어요.
응, 아픈 손가락이래. 아픈 손가락이래. 이렇게. 자식이 있었는데 이 사람? 없어졌어요. 근데 나는 자식이 이분이 한 명은 주셨었거든?
네. 네. 아, 진짜요?
음. 나는 아까 이 사람 자꾸 이렇게 보는데 왜 자꾸 이효리 같은 생각이 들어?
네. 이효리 맞아요, 선생님. <laughs> 이효리예요.
아, 대박이다.
네.
자식 안 줘요. 한 명은 이십 대 초반 막 이렇게 주셨어.
네. 네.
주시기는. 근데 이분 자식 힘들다 그래. 우리 같은 사람이야, 사주가.
네.
음.
어디서 이효리 같다는 느낌 받으셨어요?
아니, 이렇게 있는데 그 왜 입술이 이렇게 시커멓고, 내가 그래서 이 사람을 지금 보는데 자식 얘기를 했는데 그림이 나오는 거야, 이렇게.
네.
머리 이렇게 생얼굴이 봤어. 생얼을 봤단 말이야. 이 사람 입술이, 이분이 입술이 좀 꺼무잡잡한 것 같아.
네.
그 모습이 이렇게 올라오는 거야, 뽕긋하게. 이 사람은 만약에 그게 초년 기운에 많이 써먹었잖아, 기운이.
네.
근데 지금 기운은 괜찮단 말이야. 그런데 자식이, 자식 얘기를 하니까 하나 줬는데 뭘 이러시는데 뭘. 근데 흘렀을 수도 있고 이제 여러 가지란 말이야. 펼쳐놓고 봤을 때. 근데 자식을 줬, 줬는데 이게 나도 모르게 이렇게 좀 저기 될 수도 있었고 이렇단 말이야. 근데 자식을 할머니가 힘들, 힘들게다 그러시는데요. 자식은 그래요. 좀 미안한데 이 방송을 보면 마음 아파 나도 이런 얘기 하려면. 그런데 사주에 자식이 있으면 이 사람이 안, 아무튼 아유 말 못하겠어 이거는. 그런 말을 못하겠고, 아무튼 조금 음, 그래. 지금도 자식 없이 잘 살고 있잖아.
네. 근데 노력을 한다고 하더라고요.
그런데 노력을 하는데 힘들 것 같다 그러세요. 애기 주시면 우는 초, 초년에 있었단 말이에요, 이 자식운이. 그런데 애기를 노력을 한다 하더라도 어, 주셔야지 받는 거잖아, 애기를. 그치?
근데 사주가 어디 가서 점 보면 이 사주 갖고 점 보면 저거라 그래. 우리 같은 이제 이런 무녀의 이런 바람이 많은 분이시다 말이요. 그러니까 그쪽으로 이제 풀어 먹으신 거지, 이제 음악으로다가 이렇게. 그러니까는. 근데 이분이 이제 일반인으로 그냥 이거 이렇게 이렇게 안 성공을 했고 나와서 이렇게 점을 봤다면은 저희 같은 이런 사주죠. 그래도 잘 됐으면 좋겠어요. 어, 만약에 음, 잘 노력을 한다 하시니 잘 돼서 음, 애기 하나 있으면 더 좋겠지만은 음, 여기까지만 말할게요.
네, 알겠습니다.
<laughs> 네, 네.
감사합니다, 선생님.